팔 년 전, 그 소녀는 이백만 달러의 남자친구를 샀다. 팔 년 후, 우연히 다시 만난 두 사람. 그 남자는 이백만 장의 카드를 꺼냈다. 이백만 주겠다. 넌 내 여자친구가 되어줘. 그땐 돈을 던졌지. 너 정말 우스꽝스러워 보여. 나는 원하지 않는다. 너 거기 가서 일해라. 단지 돈 때문이 아닌가? 소녀는 결국 오만하게 남자를 거절했다. 하지만 이 오만함은 단 하루뿐이었어. 다음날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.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다고 할머니에게 알립니다. 수술비 육십 위안이 급히 필요해요. 그러자 그 사람이 메시지를 보냈어요. 팔 년. 오래전부터 상황이 바뀌었어요. 소녀와 남성의 정체성, 지축을 뒤흔드는 변화는 이미 일어났다. 그 소녀의 이름은 시완잉입니다. 시 가문이 마른 금이에요. 그 남자는 유모의 아들이다. 시완잉은 그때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남성은 돈이 매우 부족합니다. 중병에 걸린 어머니를 치료하기 위해 카드에 이 백만이 들어있어요. 내 남자친구가 되어줘. 그러나 시 가족은 곧 좋은 사람들에 의해 모함을 받았습니다. 비참하게 파산, 오만한 공주의 셰완닝, 시완잉, 멸시받는 신데렐라가 되었어요. 동시에 남자는 한 사람에게만 의지한다. 유명한 의학 박사가 되었어요. 하지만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것은 얼마 전 그는 장씨 가문이 인정을 받았다. 남자의 경력이 순조롭게 진행될 때, 하지만 감정의 궤적은 반전됐어. 한 남자가 친구와 함께 술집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날, 웨이터의 와인병을 실수로 넘어뜨린 경우, 실례합니다. 선생님 어디요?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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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눈을 마주하다. 꿈속에 수없이 나타난 그 얼굴. 우리 다시 만나도 내 심장은 계속 뛰겠지. 시에완닝. 당신, 당신은 왜 여기에 있습니까? 이를 본 셰완닝은 그 남자가 사람을 잘못 알아봤다는 핑계를 댔다. 그러다가 그 사람은 도망갔어. 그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. 한때 내 마음속에 품었던 여신. 이제 웨이터의 지위로 전락. 그래서 그는 즉시 부하들에게 전화를 걸어 그녀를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그는 지난 팔 년을 알고 싶어한다. 시에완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? 그리고 그녀의 모든 움직임을 주시하세요. 나는 아무 말 없이 그녀에게 찬물 한 잔을 부어주었다. 그녀는 공개적으로 자신의 사생활을 비방하기도 했습니다. 나는 남편의 돈에만 관심이 있습니다. 실례합니다. 큐 부인. 새로운 소녀는 무지하다. 왕 매니저님을 데리고 갈 수 있나요? 여자가 시 와닝을 데려가도록 강요했던 것처럼 그 남자가 들어왔어. 그녀는 방금 포기했어요. 당신은 무엇에 대한 생각? 우리의 과거를 생각해보면 내일은 처음으로 연회에 참석하는 날이에요. 나랑 같이 갈 수 있어? 좋은. 안녕히 주무세요. 왜 나를 그런 저녁 식사에 데려오고 싶습니까? 수 유로우. 아, 이미 나와 계약했으니까. 질문하실 필요는 없잖아요. 나는 뭔가를 할 예정이다. 오늘도 잘 먹고 잘 마셔요. 식사. 나는 당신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당신은 귀머거리이고 나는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. 당신은 장님입니다. 내 말만 들어봐. 이제 내 앞에서 뛰어다니는 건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. 그렇지 않으면 다음에 던지는 것은 포도주가 아닐 것이다.